여러분, 지난 금요일날 반도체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었죠. 그 바람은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3 공급한다는 뉴스죠. 이런 뉴스에 삼성전자는 6% 급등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 소식이 반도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우리는 많은 반도체 섹터 중에 어떤 섹터에 집중을 하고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까지 살펴볼게요. 자, 그러려면 HBM3 공급이 전체 반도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게 되면 사실 뭐 누구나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용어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메모리 반도체가 있고 파운드리 반도체가 있죠. 요건 이렇게 보면 됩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말 그대로 반도체, 쉽게 말해서 이 텅 비어있는 뭐 공간이 비어있는 반도체를 만들었다고 보면 되고요. 이렇게 비어있는 반도체에다가 뭐 그래픽 카드가 됐던 또는 핸드폰이 됐던 여기에 사용되는 칩, 기능을 하는 칩, 즉 설계가 들어가서 기능을 하는 칩을 만드는 게 파운드리 반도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메모리 반도체는 지금 시장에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이 95% 점유를 하고 있고요. 거의 뭐 독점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3사가 감산을 할 때 반도체 업황 회복된다고 제가 매수 신호를 한번 들었죠. 연초에. 그 다음에 HBM은 쉽게 말해서 이런 반도체, D램 반도체를 수직으로 쌓아놓는 겁니다. 수직으로 쌓아서 데이터 처리를 빠르게 한 반도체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시장이 형성이 안 될 거라고 보고 삼성전자는 몇 년 전에 HBM 뭐 팀을 해체를 했고 마이크론은 아예 투자를 안 했고요. SK하이닉스만 노력 끝에 완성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 HBM 반도체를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 만드는데 SK하이닉스가 독점 공급을 했습니다. 독점 공급. 그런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치고 들어가면서 같이 공급을 하게 됐죠. 그래서 HBM 시장 점유율이 삼성전자 40, SK하이닉스 50, 하나마이크론 10인데 이제 이게 역전이 될 확률이 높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 HBM 시장의 1위로 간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보다 더 큰 숨겨진 사건들이 있죠. 삼성전자에게서는 더 큰 호재라고 보면 되는데 어떤 호재냐고 하면 사실은 엔비디아가 그래픽카드 세계 1위고 워낙 유명한데 이 물량을 TSMC가 파운드리를 하고 있는데 파운드리 시장에 TSMC가 60% 점유 세계 1위고 독점이고요. 삼성전자 12%로 2위입니다. 근데 보면 TSMC는 메모리 반도체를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기존까지 보면 SK하이닉스에서 HBM을 받아왔어. 엔비디아 설계를 장착을 해서 제품을 공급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HBM을 만들기 시작하면 삼성전자는 HBM을 만들고 파운드리도 할 수 있으니까 바로 파운드리까지 해서 엔비디아에 공급합니다. 수직 계열이 이루어진 거죠. 가격 경쟁력에서 훨씬 높죠. 그래서 1년에 이런 턴키로 값싸게 만들겠다, 이렇게 또 AMD나 엔비디아에 제안을 했습니다. 이것까지 수락이 되면 삼성전자는 파운드리에서 새로운 강자로 올라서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개발했다는 소식이 삼성전자에서는 단순히 큰 호재를 넘어서 파운드리 시장의 지각 변동까지 일으킬 수 있는 호재입니다. 지금 보면 사실 HBM 시장 자체는 크지 않아요. 뉴스 하나를 볼게요. 뉴스 하나를 보면 요거는 8월 31일 뉴스입니다. 8월 31일 뉴스. 8월 31일 뉴스죠. 지금 사실은 HBM 시장이 크지 않는데 AI라는 혁명이 생기면서 데이터 빠른 게 유출되니까 이게 이 반도체가 물밀듯이 수주가 들어오니까 SK하이닉스가 공장 라인을 증설한다는 겁니다. 사실 반도체 시장은 누군가 라인 증설하면 삼성전자도 따라가야 됩니다. 물량 공세에서 밀리면 빠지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일단 HBM 개발된 독점 공급을 하고 있던 SK하이닉스 라인 증설이 되면 삼성전자가 치고 들어왔으니까 삼성전자도 라인 공설을 한다. 그러면 이 라인에 들어가는 반도체 장비주들, 이런 애들은 호재를 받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다가 조금 더 보면 또 어떤 게 있었냐고 하면 삼성전자가 공급 발표가 나면서 독점 공급하려면 칩만 HBM 반도체만 개발돼가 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설계에다가 장착하는 패키징 기술까지 완성이 돼야지 일괄 턴키가 되죠. 그래서 이걸 완성하기 위해서 삼성전자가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냐고 하면, 삼성전자가 기존의 패키징 공장 천안 온양 여기에 있던 패키징 라인입니다. 패키징 라인. 그리고 쉽게 말해서 이거 구형 패키징 라인이라고 보면 이걸 하나마이크론에 양도합니다. 하나마이크론에 양도하고 여기에다가 HBM 사용한 뭐 쉽게 말해서 뭐 신형이라고 따지면 앞에 턴키 공급하듯이 가능한 패키징 라인을 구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마이크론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Thank you. 삼성전자 라인을 자기한테 양도를 해주니까 HBM에 따른 연쇄 반응이죠. 그래서 지난 금요일 하나마이크론이 상한가 갔잖아요. 상한가로 갔고, 그 다음에 반도체 전공정 장비주들이 전체가 상승을 했고요. 사실 제가 HBM 반도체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뭐 살짝 자랑을 한번 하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랑을 한번 하면 제 유튜브지요. 유튜브에서 보면 반도체 장비주 핵심, 여기에 HBM 얘기를 계속했죠. HBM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반도체 장비주 중에 이게 1개월 전인데 저희 뭐 회원님은 LOT 베컴 이때 당시 20% 이상 수익 내는데 일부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보유하고 간다. 지금 70% 수익입니다. 70% 수익. 거기에다가 이 영상 보면 지금 말했던 하나마이크론 관심 가져야 된다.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오늘 제가 그 이유 설명을 드리는 거죠. 지금 이 영상 보고 조정 나올 때 매수했으면 또 50% 수익이죠. 크게 수익이죠. 그래서 이런 반도체에 어떤 메커니즘으로 움직인다 알면 사실 왜 HBM과 관계없는 하나마이크론이 강하게 상승하는지 이것까지 이해가 되는 거죠. 자, 그거는 뭐 일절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게 되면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지요. 지금부터 보게 되면 이런 소식이 나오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반도체라든가 이런 게 <clears throat> 실적 베이스로 매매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은 뭐 그렇게 집중하지는 않는데, 또 다른 모멘텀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런 호재가 나오면 호재에 어떤 종목을 매매할까, 이런 모멘텀 매매하시는 분들은 뭐 제가 모멘텀 매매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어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HBM 공급한다 이런 호재가 나왔을 때 관련주 중에 가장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에 관심을 가지는 전략입니다. 자, 이런 호재가 나오고 지난 금요일날 반도체 장비주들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장비주 전체적인 겁니다. 자, 전체적인 것 중에 하나마이크론이 상한가 갔는데 이건 HBM 장비주 뭐 패키징인데 직접적인 건 아니죠. 대신 크게 상승을 했고 제가 미리 유튜브에서 관심 가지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상한가가 나온 거 이거 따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보면 이 전공정 장비주들이 다 강하게 상승을 했죠. 요중에 지금 LOT백컴은 저희가 70% 수익 내고 있고요. 근데 이 전공정 장비주 중에 오늘 가장 강하게 상승한 게 유진테크입니다. 이런 호재가 나오고 가장 강하게 튀었다 그러면 이런 종목에 모멘텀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유진테크 차트 한번 볼게요. 중요한 거 이거 뭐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유진테크 차트입니다. 차트도 이런 횡보를 하다가 거래량이 나오고 횡보 돌파를 했고요. 관심을 가져야 되는 형태 정도로 보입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면 모멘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수를 한다고 하는 거고요. 저같이 실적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실적 잘 나온 하나 LOT백컴 사서 지금 70% 올라오고, 그 다음 하나마이크론은 조금 예외죠. 조정 받을 때 제가 이런 메커니즘을 알기 때문에 이런 소식이 나오면 하나마이크론 호재될 거다. 사실 양도가 된다는 얘기는 벌써부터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패키징 라인을 하나마이크론에 양도한다는 소식은 벌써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 소식에 가장 뭐 피크를 찍은 게 오늘이 아닐까 요렇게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에 따라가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라인이 구축되면 전공정 장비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보면 지금 유진테크, 그 다음에 뭐 또 보면 유니셈 이런 애들도 차트적으로는 나쁘지 않지요. 유니셈.
이런 애들 뭐 오늘 양봉을 내고 올라오고, 그리고 이때입니다. 7월 17일 HBM 이슈가 불거졌을 때 강하게 움직였던 측면이 있으니까요. 요런 애들도 관심을 가질 수 있고요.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제가 영상을 통해서 리딩을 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형태로 반도체 업황에 접근을 하는지 그 형태를 알려드리는 거고요. 제가 차후에 구독자가 많아지게 되면 정말 종목 추천을 하게 되면 매수가, 정확한 타점 이런 것까지 얘기를 할 거니까요. 여러분, 저와 함께 부자로 가실 분들은 지금 구독해 놓으십시오. 구독. 밑에 구독 누르시고요. 구독자 회원님들은 좋아요하고 댓글 하나 달아주면 제가 힘이 뿡뿡 난다 했습니다. 힘이. 사실은 이 댓글 하나 보고 영상을 찍는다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댓글 부탁을 드리고요. 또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많아지게 되면 그때는 정말 종목, 제가 뭐 저희 회원님 모시고 70% 하나마이크론 뭐 이런 얘기를 했듯이 명확하게 설명드립니다. 이렇게 뭐 지금은 기법 설명드리는 거니까 총체적으로 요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 공급한다 소식 전해드리면서, 사실은 이 HBM은 D램 시장에서 지금 한 1%밖에 되지 않습니다. 1% 작지만 향후 먹거리로 폭발적으로 증가될 거라고 보고 주식시장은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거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반도체 시장의 중요한 상황, 반도체 업황 분석드렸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희근이었습니다.